아, 나 지금 취해서 잘 안 들리는데 뭐라고요? 뭐라고요? 잘 안 들려! 뭐라고?
아, 승윤 씨.
예.
제가 퀴즈 하나 낼까요?
무슨 퀴즈인데요?
최근에 경희대에서 가장 경인이 사랑하는 가수가 누군지 앙케이트 조사를 했는데 누가 일 등인지 알아요? 일 번 서태지와 아이들,
저 서태지와 아이들이요?
이 번 유병재와 유규선,
유병재와 유규선이요?
삼 번 WINNER.
사 번은요?
사 번은 생각 안 해봤는데요.
그럼 정답은 뭔가요?
정답 뭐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앵콜이잖아요.
앵콜이죠.
우리 서서 같이 놀 수 있을까요?
괜찮아요?
와우.
괜찮아요? 근데
불편하지만 않다면요.
앵콜이니까 너무 흥분해서 앞사람 밀지 마시고.
근데
네.
이게 정말
최대한 본인 자리는 지켜주시면서
어 잠시만요. 이러시면
너무 슬슬 밀려요.
이러시면 곤란한데.
조심하세요. 앞에 계신 분들도 자리를 좀 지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사실 이게 맞는지는 모르겠어요. <laughs>
저희가 지금 여기 학생회 분들을 굉장히 곤란하게 해드린 건가요?
자, 이렇게 되면은 너도 나도 앞으로 나오게 되니까
네.
모두 다 뒤로 가시는 걸로.
여기서
본인 자리로 가주세요.
네, 여기서
네, 모두 다 뒤로 가시는 걸로.
본인 자리로 가주세요.
나오시면 다 나오게 되니까 다시 돌아가 주세요.
본인 자리로 가주세요. 네. 이렇게 되면 네, 너도 나도 앞에 나오기 시작하면 여러분들의 소중한 신체가 다칠 수 있는 위험이 있기 때문에
네. 맞아요. 맞아요. 안전과 질서를 생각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여기 계신 경희대 축제에 오신 여러분들은 정말 대한민국에서 가장 소중한 인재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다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본인 자리에서 함께 일어서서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지금 어, 이렇게 함께 즐기는 것도 좋은데 여러분 지금 구조상 이렇게 일어서서 너무 흥분하시면 앞으로 어떻게 되는지 저희가 지금 되게 겁이 나거든요.
넘어질 수도 있죠. 네.
딱 그 자리에서
네, 본인 자리에 지키면서
그러면,
네, 지켜주세요.
약속, 약속! 본인 자리에서 그 자리에서 최대한 신나게 즐겨주시는 거 약속!
그러면 이거 어때요? 우리 연습을 한번 해봐요. 멤버들.
어떤 연습을 해볼까요?
전 이렇게, 이렇게 원형 스테이지에 보면은 저는 예전부터 꼭 하고 싶었던 게 싸이 형 보면은 파도 타기를 빼놓을 수 없잖아요.
와.
파도 타기를 오른쪽에서 시작을 해서 갔다가 다시 돌아온 동시에 노래를 틀어주세요.
다시 오는 걸로.
후!
자, 들으셨죠?
아시겠죠?
오른쪽에서 시작해서 왼쪽까지 갔다가 다시 돌아올 때 음악을 틀어주세요.
예.
그러면
그리고 이건 우리 카메라로 좀 찍어줘요. 승인이 인스타에 올리게.
그러면
아, 네. 예, 제 인스타, 제 인스타에서 확인하세요. 제가 예쁘게 편집해서 올려드릴 테니까.
아, 자 그러면 그러면 저희부터 시작을 하죠.
자,
파도를 저희부터 시작을 해서
승훈이 형부터 시작을 해서, 그렇지, 이렇게 넘어와야지.
야, 우리는
자,
가서 요렇게.
특별하게 가야 돼요. 이거, 아니, 요거 와서 찍어줘요. 그 멀리 찍지 말고.
파도 타기만, 어, 파도 타기만 이렇게 어, 하는 거를 무빙으로 찍어줘요. 무빙으로. 자, 자, 시작하겠습니다.
도, 동영상, 동영상이에요.
동영상이죠.
부메랑 하지 말고요. 중간에 끊기니까.
자, 승훈이 형 준비되면 시작해줘요.
저부터 갈게요. 가야지, 앉아서 가야지.
앉아서 가야 돼? 아,
앉아서 가야 되지 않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유, 너무 말을 잘 들어요.
아, 그렇구나.
아 미안. 미안.
아, 저희가
관객 여러분들
우리가 좀
일어났다.
감사합니다.
너무 힘들게
네,
아, 왜
해드렸나요?
감사.
일어서라고 해가지고
아,
아니,
저희들
죄송합니다.
왜
아, 아,
파도 타기 할 거면 앉혀놓고 해야지.
안 추, 저 사람들.
죄송합니다. 아, 저 제가 송구합니다, 전하. 제가 그
자, 갑시다.
그래.
자, 갑니다. 저, 저부터 가서 이쪽으로 쭉 갔다 오는
이번 한번 봐주마.
가는 거예요.
거예요. 자, 자, 하나, 둘, 셋. 오!
자, 돌아와, 돌아와,
한 번 더, 한 번 더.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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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돌아와.
그대로.
말도 안 돼, 이거.
어!